구월 십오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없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가정에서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추석 가정 예배문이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손금현 권사 소천하셨습니다. 신기점 집사 소천하셨습니다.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이은하 집사, 권석훈 집사, 어머님 배동래 성도 장래희로 감사하여. 양정희 권사, 나권한 권사, 어머님 신기점 집사 장래희로 감사하여. 엄광식 권사, 로또 부동산 개업 예배드림 감사하여. 평안마을 충청남도 노인복지시설협회 한마음 축제에서 인권상과 시설상 받으심에 감사하여. 서온주 권사, 여선교회 당진지방 개삭회 및 성령 찬양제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심 감사하여. 당진 시니어클럽 은혜 가운데 성과평가 잘 마무리하게 하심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